이 방법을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은 영화를 보듯이 하루의 생활을 돌이켜보아야 합니다. 이 명상을 밤에 한다고 가정합시다. 필름을 뒤에서부터 돌리면서 한 번에 한 장면씩 보며 첫 장면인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는 장면을 볼 때까지 계속하십시오. 예를 들어 이 명상을 하기 바로 전에 무엇을 했습니까? 이 방에 들어서서 자리를 잡고 명상하기 위해서 자세를 취했겠지요. 바로 그 장면이 여러분이 처음으로 상상하게 될 장면입니다. 그 일이 있기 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 방 안에 걸어 들어왔지요. 그것이 두 번째 상상하게 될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오는 길에 친구와 이야기를 하느라고 멈추었겠죠. 그것이 세 번째로 상상할 장면이 되겠습니다. 한 번에 한 장면을 보며 행동을 하나하나 바라보면서 그 장면에서 자신이 하는 일, 생각하는 것, 느끼는 것을 모두 관찰하십시오. 그 장면을 다시 체험하지는 마십시오. 여기서는 다시 그 장면을 살리면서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밖에서부터 그것을 관찰하기만 하는 것입니다. 그 장면들을 중립적인 관망자가 바라보듯이 초연한 자세로 바라보십시오. 잠시 시간을 갖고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으십시오. 이 방법은 마음이 아주 고요해야 합니다. 알아차리기 방법 중에 하나로 자신을 고요히 한 다음 현재의 순간으로 되돌아오십시오. 이제 필름을 돌리기 시작하십시오. 하루의 사건들 하나하나를 돌이켜보면서 시간을 갖고 각 장면을 세밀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특히 주인공인 당신 자신을 잘 관찰하십시오. 어떻게 행동하고 무엇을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는지를 보십시오. 이 장면을 바라보면서 중립적인 자세를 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즉, 바라보면서 비난을 하거나 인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라만 보십시오. 판단하지 마십시오. 평가하지 마십시오. 분심이 들거든 분심이 들었다는 것을 알아챈 그 순간에 즉시 어디서 분심이 들었는지를 추적해내십시오. 다시 말하면 당신은 다음 식사 때 무엇을 먹을까를 생각하고 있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쩌다 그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를 자문해 보십시오. 그리고 바로 그 전에 무엇을 생각했는지를, 그래서 어느 장면을 보다가 분심이 들기 시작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지를 추적해 가십시오. 이렇게 해서 하루의 첫 장면인 잠에서 깨어나는 것을 돌이켜볼 때까지 필름을 돌려야 합니다. 이 방법은 성공적으로 끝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지난 일을 회상해낼 능력이 있어야 하며 정신 집중하는 기술을 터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종류의 명상은 내적으로 깊은 평화를 누리며 그 평화를 마음과 몸의 다른 부분에 침투시킬 줄 아는 사람에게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처음에 시도해 보고서 형편없이 실패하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필름을 돌려가면서 보려는 그 시도만으로도, 그리고 한두 가지 장면이나 사건을 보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방법을 터득한 사람은 지난 하루 일들을 낱낱이 생생하게 돌이켜볼 수 있을 뿐 아니라 지난주와 지난달, 그리고 지난해, 몇 년 전, 또 태어난 순간까지 거슬러가며 기억해낼 수 있게 됩니다. 분심이 들게 되었을 때 분심이 들게 된 경위를 거슬러 올라가며 생각하는 일. 그 자체가 더 분심이 들게 하거든 그 시도를 완전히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분심이 들기 바로 전에 무슨 장면을 보고 있었나를 생각해내고 거기로 돌아가십시오. 분심이 들게 된 근거를 면밀히 추적해가며 찾아내는 일은 단번에 하기에는 너무나 힘들지도 모르겠습니다. 명상의 스승들은 인정하지도 비난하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인정과 비난은 자기의 생활과 행동을 바꾸는 데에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기 의지를 사용하여 결심을 하고 스스로를 비난하며 자기를 벌하는 것은 자신 안에 어떤 저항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결국 내적인 갈등에 쓸데없이 사로잡혀 거기에 맞먹는 어떤 반작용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의식하는 것은 이런 위험을 회피합니다. 여기서 가정하는 것은 판단이나 결심 없이 의식하는 것 하나만으로 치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의식하는 것 하나만으로 건강하지 못한 요소는 없어지며 좋고 아름다운 것은 성장하게 됩니다. 그것은 햇볕이 식물에게 생명을 주고 병균을 죽여 없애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영성적 또는 신체적인 힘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고요하게 되고 정신을 모으고 평화롭게 되십시오. 그리고 알아차리십시오. 가능한 한 온전히 알아차리십시오. 이건 역시 한 가지 필요한 조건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을 의식하는 데에 익숙해지면 그것은 이제는 하나의 필요한 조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개인적인 체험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 방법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겠습니다. 필름을 돌리면서 다시 한번 하루 중에 있었던 사건 하나하나를 보십시오. 한 번에 한 사건씩 여러 사건들을 더듬어 본 후에 그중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가장 의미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되는 일을 하나 택해서 그 사건을 세밀히 관찰하십시오. 몸짓 하나하나가, 모든 말이, 모든 느낌이, 모든 생각이, 모든 반응이 다 당신 자신에 대해서 뭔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말을 해주고 있는지 관찰하십시오. 분석하지 마십시오. 바라보기만 하십시오. 마지막 한 단계. 한 가지 사건을 택하여 자세히 관찰하는 앞의 방법을 반복하십시오. 당신의 참마음은 그 사건 안에 있었습니다. 그 마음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 마음이 그 사건 속에서 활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그 마음이 어떻게 활동합니까?